안녕하세요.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입니다. 자, 많은 분들이 운동 분야를 찾고 있습니다. 다이어트, 근육 성장, 그리고 재활, 뭐 체력 향상. 자, 결혼을 앞둔 예비 신랑 신부의 몸 만들기, 그리고 또 특정 건강검진을 했더니 몸에 좋지 않은 이상 증세들이 많기 때문에 건강을 위한 뭐 체지방 수치를 낮추기 위한 또 뭐 간의 지방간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해결을 하기 위해서 어, 전문가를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죠. 자, 그런데 많은 분들께서 이제 헬스클럽이나 또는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를 방문하고 트레이너를 선택하고 지도를 받으면서 그렇게 원했던 어떤 결과가 꼭 나오지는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경험을 하게 됩니다. 자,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 트레이너라고 해서 모두가 전문성을 갖추고 있을까요? 자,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사회생활 하면서 직장에서 신입사원이 오고 그 신입사원들이 모두 대리가 되고 과장이 되고 부장이 되고 모두가 정상적인 어떤 속도에 의해서 진급을 하진 않죠. 자, 뭡니까? 자, 트레이너. 여러분들이 만나게 되는 트레이너들의 연령, 뭐 이십 대, 당연히 전문성을 갖춘 이십 대 중반에서 이십 대 후반의 트레이너가 존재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트레이너라는 직업을 시작해서 많은 분들을 지도하면서 과학적인 지식이 실제로 적용이 되고 진짜 다른 분의 생활과 어떤 신체 이런 부분들에 적용을 시켜서 목표를 이루어 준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모두가 전문가가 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조금 오버를 해서 이야기하면 백 명 중에 구십팔 명 정도의 트레이너는 전문성을 갖추기가 어렵다. 그 벽을 넘어서기가 힘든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트레이너를 선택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기준이 있어야 되는가? JM WORKOUT 유튜브 채널에서 제가 그동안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자, 제 옆에 지금, 어, 노트북을 하고 있는, 어, 한 분이 계십니다. 어, 박철성 퍼스널 트레이닝의 어, 대표 박철성 트레이너 선생님인데요. 어, 계속 하셔도 됩니다. 자, 어, 지금 이분은 뭘 하고 있는 걸까요? 자, 지금 노트북을 켜놓고 옆에는, 어, 사진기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사진기도 있고 노트북, 지금 뭔가 열심히 하고 계세요. 자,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 자, 레슨을 진행하면서 회원님에 대한 지도 일지를 작성을 또 스스로 하시고요. 그리고 회원님에 대한 지도를 진행하면서 어떤 사진 촬영을 통해서 레슨 시에 보지 못했던 부분들을 캐치해서 다음 레슨에 또 적용을 시키고, 또 자신의 이런 어떤 회원님을 지도하는 데 있어서의 전문성과 숙련도, 그런 부분들을 온라인에 표출을 해야지만 이제는 선택을 받는 시대잖아요. 그렇죠? 정말 트레이너들이 많습니다. 전문성 없는 트레이너들 정말 많죠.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트레이너를, 트레이너를 선택할 때 자, 인터넷에서 좀 검색을 해보자. 다 비슷비슷한데, 어, 그런데 이 트레이너는 뭔가 달라. 뭐가 다를까요? 그동안 지도해온 회원님에 대한 방대한 자료와 before after, 변화 기록, 그리고 그 블로그라든지 에스엔에스를 보면 벌써 열정이 남다른 것을 알게 됩니다. 어떠한 열정일까요? 자기 운동을 열심히 하는 것에 대한 열정일까요? 아닙니다. 타인을 지도하고 타인의 다이어트든 근육성장, 재활이든 건강이든 그러한 목표를 이루어 주려는 열정을 갖고 있고, 그 열정은 전문성이 없는 트레이너들하고 분명히 구별이 지어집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 맞습니다. 네.
어, 지금 제 얘기 듣고 계신 거예요?
아, 조금 들으면서.
자, 집중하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트레이너, 전문성을 갖춘 트레이너 정말 적습니다. 시대가 어, 뭐 에스엔에스라든지 유튜브가 많이 이제 대중화되면서 점점 더 전문가 흉내를 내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그 심지어는 어, 아주 낮은 수준이 대중화가 되어 있고 그게 피티인 줄 알고 받는 분들이 매우 많다는 겁니다. 하지만 결과가 나오지 않는 그런 피티는 전문성이 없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일단은 한번 경험을 하고 페이를 지불을 하고 피해를 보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떠한 트레이너를 선택해야 되는가? 자, 저는 참 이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어, 레슨이 없는 시간대에 어떤 개인의 어떤 다른 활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노트북 피씨를 이용해서 지도 자료라든지 또 자신에 대한 어떤 전문성을 알리기 위해서 이 하는 노력, 누구의 강요에 의해서가 아니라 스스로 트레이너라는 직업을 선택하고 그 트레이너라는 직업을 해 나아가면서 내가 나를 찾아주시는 회원님들께 무엇을 해드릴까, 또 회원님들에게 선택을 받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까, 이런 부분들을 고민하고 해 나아가면서 또 모르는 것이 있을 때는 또 주변에 또는 앞서가신 분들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그러한 실제 전문성, 전문가가 되기 위한 노력을 하는가. 여러분들이 그러한 부분을 조금만 신경을 써서 에스엔에스라든지 뭐 네이버라든지 이런 데 찾아보시면은 분명히 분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레슨비 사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십 회 적지 않은 돈입니다. 자, 아무한테나 피티를 받던 그런 시대 이제는 끝나야 됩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조금 더 신중하게 급한 마음에 아, 나 빨리 몸 만들게 해야지. 어, 이 사람 괜찮다. 바로 결제하고 자, 지도 받아야지. 그게 아니라 한 걸음 물러서서 또 한 걸음 물러서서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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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서서 신중하게 트레이너를 선택하는 여러분이 되신다면은 어, 목표를 이루고 여러분들이 지불한 그 돈 이상의 값어치를, 값 있는 시간을 여러분들은 누리게 될 겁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오, 안 듣고 계셨구나. 집중하고 계셨구나.
아, 네. 네네네.
이런 나쁜 사람.
아,
네. <laughs> 예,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조금만 신중히 트레이너를 선택하면 그만큼 여러분들은 더 누리게 될 겁니다. 자, 어떻게 보면 약간 듣기 싫은 소리였을 수도 있지만은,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약간 좀 재미지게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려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요? 인사 같이 하시려고요?
아, 네.
자, 좋은 하루 되십시오. 해주십시오.
좋은, 하- 좋은 하루 되십시오. 화이팅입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십시오. 네.